안녕하세요, 배말랭입니다. 제가 요번에 텐트를 큼지막한 걸로 바꾸면서 집안이 아주 넓어졌어요. 짜자잔! 와, 진짜 넓다, 진짜 넓어. 어? 제가 전에 살던 텐트는 너무 좁아가지고 텐트 안에서는 밥도 못 먹고 최대한 세 명 정도까지 못 들어갔었거든요. 근데 지금 텐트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요 안에서 뭐 밥도 먹고 술도 먹고 놀 수도 있고 다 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맘만 먹으면 축구도 한다. 축구도. 어이? 그래서 오늘은 베란다 홈파티를 열기로 했습니다.
We like a pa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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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 like a party. 서쪽에서 해 뜰 때까지.
꺽다리 송 서는 주니어, 빨리 나와봐. 특급 소식을 가지고 왔으니까. 아니, 텐트 바뀌었잖아. 그래가지고 very very 핫한 파티를 열 생각이야.
아, 그만해. 아, 이게 무슨 뭐 개칩이야? 파티를 존나 해. 아, people이야 people.
말했네.
이 새끼.
야, 진짜 파티 존나 많이 우리 진짜.
이 새끼 Korean people이야.
<laughs> 아니, 우리 그런 거 간단한 거 있잖아. 친목 도모용으로 아메리칸식 홈파티 알지? 형 해봤지?
아메리카 가본 적이 없는데 뭘 해봐.
아니, 야, 우리 너랑 똑같이 살았어 인생. 뭔 소리 하는 거야.
아니, 알, 알잖아 그거. 약간 맛있는 음식을 조금씩 준비해 와가지고 다 같이 먹으면서.
아, 요즘에 그런 거 좀 유행이야.
아, 그 bridal shower?
어, 한국에, 한국에서 브라이
아니, 뭔 소리야. 그건 결혼할 때고.
아, 그래?
bridal shower 비슷하지? 싹 먹고 끝나고 어 불알 덜덜거리면서 놀고 마지막에 샤워까지 싹.
그럼 우리 불알 덜덜 샤워하자. 어. 오케이, 우리 불알 덜덜 샤워.
어. 오케이, 불알 덜덜 샤워. 어, fucking delicious food you 준비해, 알았지?
Guys two fire egg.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Hey, shut the fuck up. Shut the fucking up.
말 들어라, shut the fuck.
알았다고.
끄덕. 자, 원래 아메리카식 홈파티는 파티 준비할 때부터 살짝 취해 있어줘야 된다고. 파티 준비 시작! 자, 제가 파티 용품들을 좀 이것저것 준비해봤어요. 요거는 아주 이쁜 풍선 꽃장식, 그리고 이거 garland라고 하나? 그런 거 있고요. 요거는 아주 이쁜 노랑이 식탁보, 요 정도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은 풍선부터 미리 좀 만들어 둡시다. Smile balloon. 어우, 맥주를 먹었더니 트름이 자꾸 나오네. 파티 끝나고 풍선 터트리면은 전부 다 사망. <laughs> 냄새 개쩔겠다. 자, 드디어 끝났습니다. <laughs> 홈파티 인테리어 준비. 와, 생각보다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한 1시간 정도? 이 정도면 됐어. 홈파티 인테리어 끝! 끄덕. 자, 이제 파티 음식을 만들어 볼 건데, 일단 첫 번째 음식은 finger food 까나페를 만들겠습니다. 까나페!
자, 다음 요리는 해물 토마토 파스타. 끄덕. Hi guys, 전부 다 왔구만.
I'm a Barbie girl.
Girl and nobody girl. 자, 그럼 한 분씩 음식 가져왔어?
나 통삼겹 잘랐어.
우와, 형 제대로 준비했다. 오케이, 통과. 자, 다음 뭐야 이거?
냉장고에 있던 걸 가져왔어.
<laughs> 냉장고에 있던 거 가져온 사람 뭐야?
이 새끼 뺐잖아 이런 놈들.
마카롱이야? 오케이.
다 널 위한 거야.
오케이, 형 통과. 들어가.
I'm a Barbie girl.
어. 뭐 바카스야? 안에 돈 들었어?
몰래 봐요.
어. 아. 근데 이, 근데 이 형은 이 정도면 잘 챙겨요. 이 형은 십 분 전에 초대받았기 때문에.
그래. 갑자기 초대받아가지고.
오케이. 어, 혜성이 이거 뭔데?
짠! 자, 건우 형을 위한 연어 머리구이.
왜?
<laughs> 그리고 연어 유부초밥.
야, 나 유부초밥 안 좋아하는데.
아, 아니, 이제 맛있게 먹어봐.
아, 일단 인테리어 한번 보면서 딱 얘기해줘. 어떤지.
글램핑장 같다.
고생했어 나.
아, 고생했어.
이거 보여? Finger food, 까나페 and
오.
오! 어? 아, 나, 나 그냥 만지기만 했어. 아, 근데 형, 나 진짜 이렇게 만지기만 했어.
생선 비린내가 너무
어, 아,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아! 내 경북도대자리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어, 선생님 목소리는 거 좋아해.
끄덕. 홈파티, 어, guys, I love you guys.
랄덜덜 샤워. I love you guys.
Fuck you. Finger food 한 따까리.
음.
방울토마토를 좀 내려줄까?
아, 방울토마토를 내려달래.
오이랑 토마토 못 먹어.
와,
음.
이 finger food야. 이렇게 쏙 들어가는 거라고.
음.
끝내줘?
음.
원래 약간 아메리칸 파티에는 뒷마당에서 키스하고 막 이런 거 하나 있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야, 풍선 이쁘지 않냐? 혜성아, 저 여성분 이름을 뭘로 정할까?
커플. 리사 하자, 리사. 리사.
블랙핑크에서 가만히 있을까?
요리사.
요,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요리사.
성요야.
어, 요리사.
아,
Yo, 리사.
요리사.
Yo, 리사. Come here. Yo, 리사.
파스타 어때, 형구야?
맛있어, 맛있었어.
맛있어.
드디어 내 파스타 먹고 맛있다고 했는데? 맨날 이탈리아 운운하면서 무슨 이거는.
아, 그, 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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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근데 너무 익혔어.
알단테?
타임. 너무 익혔다는 얘기나.
네.
아, 저 형 너무 덜 익혀.
원래 유럽 사람들은 식사 시간이 길잖아. 알단테로 하는 이유가 나중에 먹을 때도 그래.
아, 점점 익혀서 먹으라고? 아.
아.
그럼 나오자마자는 못 먹네?
김장하는 거지. 슈비도 하는 거지.
슈비두 슈비두는 그거 아니야? 슈비두비 슈비두비 빰빠.
슈비두비 슈비두비 람빠라.
저 형 근데 이탈리아 가서 인종차별밖에 안 한다고. 이 형 피사의 사탑 사진 한번 찍으려 했는데 계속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거.
뒤에서 이탈리아 수학여행 온 학생들 뒤에서 <laughs> 존나게 하는.
형기 형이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서 있었어. 인증샷 하나 찍으려고.
아, 찍고 싶어서. 아, 찍고 싶어서.
어.
근데 유럽 선생님들이 뒤에서
어!
쌌다 이거.
국물, 국물 방구.
아, 이거 돼지방구야, 이거 돼지방구. 돼지 돼서 그래. 잘 빼야 돼.
혜성이 방구이래. 혜성이 방구가.
돼지방구야 이거.
어.
끄덕.
끝.
아, 잘 먹었다.
고맙습니다.
아, 삼겹살 좋았어, 통삼겹.
내가 했잖아.
가, 혜성아 이제 가.
혜성이부터 가.
잘 있어.
아우, 이거 다 언제 치우냐? 큰일 났다. 자, 아무튼 뭐 넓어진 새 집에서 아주 재밌게 홈파티도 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